이번에 소개시켜드릴 집은 운정역 도보 삼 분 초역세권에 위치한 신축 현장이고요. 여기가 지금 포룸 삼십사 평형 엄청 큰 평수를 자랑하고 있고 테라스와 그리고 무입주 혜택까지 있는 신축 빌라 현장입니다. 그리고 운정역 스타필드 아시죠? 스타필드가 완공되시면 길 건너 도보 오 분 거리에 스타필드를 이용하실 수 있고, 그리고 운정 호수공원, 그 큰 호수공원을 또 길 건너 또 오 분 거리면은 이용하시기 정말 편한 위치에 있습니다. 위치 좋고 가격 조건 좋고 그리고 집 또한 말해뭐해 정말 좋은 여기 현장, 저 또한 재개발 수혜지역이라서 살까 말까 고민했던 현장이기도 합니다. 여기 지금 잔여 얼마 안 남았다고 하니까 그럼 빠르게 집 한번 보러 가보시죠. 안녕하세요. 행복한 집 소개하는 행집소의 배과장입니다. 네, 오늘은 경기 파주시 야당동에 위치한 신축 현장에 와 있고요. 여기가 총 두 개 동 사 층 건물로 되어 있고 열네 세대가 지금 있습니다. 네, 여기가 지금 세대수는 작은데 그만큼 땅값이 비싸서 추가적으로 많이 못 지었다고 해요. 하지만 진짜 정성을 다해서 지은 현장이기도 하고요. 여기가 지금 가전 풀옵션으로 들어가 있고 테라스 세대 이렇게 멋지게 되어 있고 삼십사 평형 포룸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예, 그리고 운정역, 예, 운정역 걸어서 무려 삼 분 거리에 있어요. 길 건너에 바로 있다 보니까 운정역 육교 아시죠? 예, 육교 바로 앞에 있습니다. 걸어서 육교만 지나시면 운정역, 예, 이용하실 수 있고, 좀 더 내려가시면은 계단으로 내려가시면은 스타필드 완공되시면 오 분 거리에 스타필드까지 이용하실 수 있으세요. 좌측으로 가시면 좀 더 걸어가시면 운정 호수 공원까지 신도시 인프라를 다 누려보실 수 있는 위치에 있고, 그리고 여기가 지금 재개발 확정 지역이라서 나중에 진짜 최대 수혜 지역이 될 수도 있는 그런 곳이기도 합니다. 여기가 지금 무려 삼억대부터 시작하고 있으니까 잔여 얼마 안 났습니다. 저 또한 진짜 살까 말까 고민을 정말 많이 하고 있는 곳이기도 한데, 그럼 저와 같이 함께 집 보러 가보시죠. 네, 전실입니다. 전실 보시면은 포세린 타일로 깔끔하게 되어 있고, 예, 키 큰 장 하나, 둘, 세 개, 그리고 위아래 장이 이렇게 나눠져 있는 곳, 그리고 허리 선반까지 되어 있습니다. 네, 띄움 시공과 간접 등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고급스럽게 연출되고 있고, 지금 이제 밖에 눈이 좀 녹고 있으니까 이렇게 흙먼지가 조금 있긴 한데 전실, 예, 청소만 하면 깔끔해질 것 같습니다. 일괄 소등 스위치가 당연히 있고, 그리고 여기 중문, 중문 유럽식으로 해갖고 예쁘게 깔끔하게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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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어 있습니다. 네, 깔끔하게 되어 있어 갖고 흡사 타운하우스에 온 것 같이 그렇게 느껴지는 정말 고급스러운 집이고요. 그럼 거실 한번 빠르게 보러 가보시죠.
네, 거실입니다. 거실 보시면 이렇게 지금 시스템 에어컨 각 방에 들어가 있는, 가 있고요. 그리고 씨오비 조명이 이렇게 멋지게 들어가 있습니다. 작은 씨오비 조명이 아니라 엘이디 큰 씨오비 조명인데 이게 보통 호텔에서 이용을 해요. 호텔 로비에서 이용을 많이 하는데 이렇게 큰 사이즈들은 집을 정말 은은하고, 예, 이제 아늑하게 비춰주고 있는 모습이고, 여기 티비 아트월 강폭 타일로 이쁘게 멋스럽게 담아냈고요. 이쪽에 소파 아트월 같은 경우에도 통으로 이렇게 탕탕탕탕 짜놔가지고, 예, 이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예, 좌우 콘센트가 있으니까 티비 위치는 편하신데 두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집 그리고 지금 밖으로 보시면 테라스가 있는데 테라스가 이렇게 단층으로 쭉 이어진 게 아니라 계단으로 이렇게 조금 독특하게 지어져 있어요. 예, 한번 내려가 보시죠. 네, 테라스입니다. 테라스 이렇게 보시면 계단을 하나 둘 세 칸 내려오시면은 이렇게 데크로 된 공간이 따로 나와 있고요. 수전이 되어 있습니다. 수전 전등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이용하시는데 불편함 없으실 것 같고, 앞에 또 사생활 보호 차원에서 데크를 이렇게 올려 두셨어요. 올려 두셨기 때문에 네, 크게 사생활 보호, 예, 걱정하실 필요 없고, 요 아래에는 이렇게 계단을 네 칸 정도 내려가시면 이렇게 공간이 따로 나와 있습니다. 따로 나와 있는데 요 공간 같은 경우에는 네, 텃밭이나 예, 요즘 팥테크, 상추테크 이런 거 많이 하시잖아요. 상추나 이런 거, 네, 텃밭으로 꾸미셔도 정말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요 위에는 인공잔디 등 아니면 바비큐를 하실 공간, 아니면은 반려견이 때문에 산책할 수 있는 공간 꾸며 놓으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주방 한번 보러 가보시죠. 주방입니다. 주방 보시면 이렇게, 예, 냉장고, 비스포크 냉장고가 이렇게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요. 예, 여기 또 이렇게 마주보는 십일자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요거, 예, 식사하기 편하게 아래로 조금 낮춰져 있는 식탁이 되어 있고, 밥솥이랑 단파볼렌지 자리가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너무 낮게 해놓으면 단점이 밥솥 이렇게 꺼낼 때 이렇게 좀 힘들더라고요. 예, 그거 참 이런 것도 제가 잘 캐치합니다. <laughs> 좀 낮게 되어 있고, 그리고 여기는 포인트로 템퍼보도 이렇게 시공을 해놨네요. 예, 템퍼 해놔서 굉장히 조금 안정감을 주는 것 같아요. 전기 쿡탑이랑 또 여기 또 삼성 제품의 식기세척기까지 들어가 있고요. 거실과 마주보는 주방창이 돼 있어서 환기 또한 정말 좋습니다. 깊고 넓은 사각볼이랑 거위목 수전까지 되어 있고, 수납장은 위아래 가득 잘 들어가 있어요. 이쪽 편에는 지금 보일러실인데 수전이랑 전기, 배선까지 다 들어가 있어서 이쪽에는 워시타워라든가 아니면 창고처럼 쓰셔도 될 것 같고, 요 공간 플러스, 예, 여기 다용도실이 따로 있어요. 이쪽 다용도실 같은 경우에는 요렇게, 예, 저기 보일러실을 보통 세탁기 워시타워 놓고 뭐 분리수거장 놓고 막 이것저것 많이 하는데, 요런 공간이 따로 있다 보니까 요 공간 어떻게 활용하시든, 예, 진짜 다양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전기, 수전, 네, 또 배수까지 되어 있기 때문에 다양하게 이용 가능한 요런, 네, 또 다용도실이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십시오. 안방 한번 보러 가실까요?
안방입니다. 네, 안방 이렇게 거실과 같은 방향 바라보고 있고요. 오늘 날이 흐려서, 예, 흐려가지고 지금 해가 이쪽에 떠 있는데 지금 가려졌어요. 가려져 있고, 시스템 에어컨 각 방에 설치되니까 안방에 들어갑니다. 씨오비 조명 들어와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는 창문, 여기 창문, 여기 창문, 저기 창문. 예. 파주에는 이상하게 창문 많은 집을 좀 선호하시는 것 같은데, 예, 이렇게 창문이 다 나와 있습니다. 이게 이제 해가 지고 뜨는 거 다 느낄 수 있어서 창문 많은 걸 조금 선호하시는 분들도 많긴 한데, 여기 딱 지금 창문이 많은 집입니다. 안방, 안방 이렇게 잘 돼 있습니다. 요거 침대 사이즈 뭐 퀸이든 킹이든 상관없이 다 들어갈 것 같고, 드레스룸, 화장실, 예, 이렇게 깔끔하게 또 안쪽으로 다 돼 있기 때문에 여기는 침대 그리고 협탁, 예, 그것만 있으면 될 것 같아요. 티비, 드레스룸 한번 볼게요. 네, 드레스룸 이렇게 아치형 문으로 돼서 깔끔하게 돼 있습니다. 시스템장이 이렇게 따져 있고, 만약에 여기 문이 설치하고 싶다 그러면 문을 이렇게 자바라처럼 설치를 하셔도 돼요. 예, 뭐 미닫이 문이나 이런 거 좀 불편하실 수 있으니까 다이소에서 자바라 이렇게 싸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쪽에는 네, 스타일러인 줄 알았는데 그냥 장이었던 전실 거울이 따로 나와 있고요. 예, 그리고 여기는 예, 이 두 개는 빼서 그냥 화장대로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샤워를 바로 하시고 나와서 여기 또 파우더룸으로 이렇게 해놓으면 좋을 것 같아요. 콘센트가 따로 나와 있으니까 네, 요즘 불 들어오는 거울 같은 거 해가지고 여기 또 꾸며놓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이 두 개 빼가지고. 네. 그리고 부부 욕실, 창문까지 있는 부부 욕실이고요. 그리고 여기 또 네, 해바라기 수전까지 되어 있습니다. 욕실이 크기 때문에 네, 어떻게 쓰시든 간에 진짜 크게 예, 좀, 좀 쾌적하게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저였으면 여기 조적식으로 벽돌을 쌓아서 이렇게 예, 니은자로 쌓아가지고 네, 여기에 조그마한 네, 탕을 만들어도 좋을 것 같고요. 네, 여기 또 젠다이선만 일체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청소 용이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수건 휴지 보관하기 편하게 되어 있고요. 여기가 지금 디피가 안 돼 있을 뿐이지 건축 자재들이 역린 몰딩 도어랑 이런 거 하나하나가 지금 건축 자재 좀 고급스러운 거 들어갔습니다. 좀 메이커 제품 들어갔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다 좋은 것 같아요. 작은 방들도 마저 한번 보러 가보시죠. 여기가 포룸이다 보니까 조금 빠른 거 예, 양해 부탁드립니다. 전실을 들어오자마자 바로 왼쪽에 있는 첫 번째 방입니다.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 여기 또 장점이 각 방의 온도 조절이 가능해서 에너지를 굉장히 효율적으로 쓰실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해 지금 여기 딱 떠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이 방 해 딱 정확하게 딱 정황, 중앙에 있어갖고 해 잘 들어오고 있고, 침대 사이즈는 더블 사이즈로 놓으시고도 이쪽 공간이 좀 많이 남기 때문에 활용하시면은 컴퓨터 책상이라는 거 두시면 될 것 같고, 여기 시스템장 하나 네, 짜서 넣으시면 됩니다. 지금 여기 시스템장 들어가 있는데 이건 옵션 이대로 쓰시면 됩니다. 예. 난 장롱이 있어. 그럼 장롱을 넣으셔도 되는데 아마도 넣으실 때 다 해체해서 넣으셔야 될 거예요. 예, 여기 시스템장 이렇게 돼 있으니까 이렇게 쓰시면 불편함 없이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맞은편에 또 작은 방 한번 보여드릴게요.
전실을 딱 들어오자마자 오른쪽에 있는 작은 방인데 시스템 에어컨, 네, 온도 조절 가능한 또 보일러 같은 걸 설치되어 있고, 요 방 사이즈 침대가 더블 들어가면 사실상 조금 좁아질 것 같아요. 이 생활 반경이 슈퍼 싱글 정도 놓으시고, 예, 여기 또 티비 스탠바이미나 이런 거 두시고, 예, 컴퓨터 책상까지는 욕심인 것 같습니다. 네, 여기는 간단하게 그냥 잠만 잘 수 있는 공간 만들어 두시고, 예, 옷은 행거로 이렇게 쭉 걸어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책상은 예, 조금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근데 요즘 침대 보니까 이쪽으로 쭉 열었다, 예, 탁 접어가지고 탁 해갖고 탁 넣는 게 있더라고요. 이렇게 탁탁탁 빼면 컴퓨터 책상 되고, 뭐 거짓 뭐 이제 화장실만 왔다 갔다 하면 되는데 <laughs> 침대 안에서 모든 게 가능한 그런 침대가 있던데, 그런 거 잘 쓰셔서 찾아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또 힐스테이트 바로 보입니다. 여기 마치 꿈과 희망의 방이네요. <laughs> 나 이제 삼 년 뒤 저기 갈 거야. <laughs> 힐스테이트 바로 보입니다. 한창 공사 중인데 이 길 건너면 스타필드예요. 진짜 장난 아니지 않습니까? 위치. 네, 마지막 작은 방 한번 보시죠. 마지막 작은 방입니다. 여기는 온도 조절은 가능하지만 에어컨이 빠져 있어요. 그 말은 즉슨 여기는 저희끼리 약속한 여기는 드레스룸입니다. <laughs> 네, 방이 지금 안방 작은 방 두 개가 있으니까 여기는 드레스룸으로 쓰시면은 네, 사실 공간 넓게 써가지고 네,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안방 같은 경우에는 드레스룸이 따로 있으니까 여기 옷방으로 꾸미셔도 진짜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다이닝 룸으로 꾸미고 싶으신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 요거 가벽이라서 뚫어버리면 됩니다. 뚫어버리고 하시면 당연히 소파가 노출되긴 하겠지만은 네, 통유리로 짜셔가지고 이렇게 다이닝 룸으로 꾸미시면은 진짜 이쁘게 쓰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은 온 가족이 식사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을 만드실 수도 있고, 아니면은 애들이 요즘 옷이 너무 연예인급이지 않습니까? 네, 옷장에 옷이 가득한데도 네, 옷이 뽑다고 네, 네, 투덜투덜거리는 요즘 애들 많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런 애들을 위해서 이제 여기는 옷방으로 아예 시스템장 싹 눌러버려가지고 위아래 그냥 이래 탁 네, 해놓으면 진짜 다 깔끔하게 정리될 것 같습니다. 메인 욕실도 한번 보시죠. 메인 욕실입니다. 메인 욕실 여기, 예, 여기 지금 요거 불이 나갔대요. 불이 나갔다고 하는데, 예, 교체 당연히 해드릴 겁니다. 예, 여기 또 해바라기 수전이랑 파티션 물팀 덜하라고 되어 있고요. 안방이랑 똑같습니다. 안방은 예, 부부 욕실이랑 똑같이 잘 되어 있어 가지고 이런 거 하나하나 수건이랑 휴지 보관하는 공간까지 다 잘 되어 있습니다. 잘 되어 있기 때문에 뭐 똑같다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 여기는 파티션이 있다는 거, 예, 여기에 맞춰서 예, 그냥 또 욕조를 놓으셔도 되니까 다양하게 활용 가능한 화장실인 것 같습니다. 마무리하러 거실로 가보시죠. 네, 경기 파주시 야당동에 위치한 네, 운정역 초역세권 도보 삼 분 거리에 위치해 있는 집을 저희가 찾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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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아서 왔는데 여기 진짜 아 대박인 것 같습니다. 네, 땅값이 비싸다 보니까 네, 아 진짜 진입장벽이 옛날에 좀 높았었거든요. 네, 높았었는데 여기 힐스테이트랑 같이 올라가다 보니까 진입장벽 높았었는데 마침 지금 이제 잔여가 몇 세대 안 남아서 진짜 완전 원가 분양, 예, 완전 원가 분양 시작을 해가지고 지금 잔여가 진짜 딱 한 개씩밖에 안 남았어요. 예, 한 개씩밖에 안 남아서 얼른 얼른 서두르시고, 저 또한 지금 여기가 최대 수혜지인 거를 알고 있기 때문에 저도 지금 살까 말까 고민 중인 곳이긴 했었는데, 진짜 제가 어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하고 온 거거든요, 저도. 예, 그래서 아 진짜 와 장난 아닙니다. 진짜 어, 웬만한 가구 짐들 다 빼고 진짜 딱 마지막 내 집이다 하고 들어오실 분만 딱 기다리고 있는 것 같은데, 여기 지금 진짜 스타필드가 완공되면은 오 분 거리에 있고 운정호수공원 이용할 수도 있고 그러니까 진짜 정말 수혜지역이 될 수 있는 곳이기도 하니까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지금도 막 손님들이 막 보러 오는데, 예, 저희 빨리 예, 끝내고 다른 손님들 또 집 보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얼른 얼른 놓치지 마시고 저랑 오늘 또 병과장님 집 보러 왔는데 어떠세요 여기?
저는 가격적으로 정말 메리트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쓰리룸 가격인데 포룸을 가져갈 수 있다니 정말 놀라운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예, 파주에서 요즘 쓰리룸 가격이 거의 사억대 정도 하죠. 사억 초반에서 좀 할인한다고 하더라도 삼억 후반인데 여기 지금 포룸인데도 불구하고 삼억 중반부터 시작하고 있습니다. 장난 아니지 않아요? 그러다 보니 여기 지금 실입주금이 좀 작으신 분들도 입주가 가능하고 조건부로 해서 예, 조금 괜찮으신 분들은 무입주로도 가능한 이번 현장이니까 예, 많은 많은 문의 주시고요. 얼른 얼른 이런 기회 왔을 때 잡아가시길 바랍니다. 더 궁금한 거 있으시면 위에 번호로 언제든 문의 남겨주시고요. 상세 설명 저희가 또 상세 설명하게 상세히 또 써놨으니까 한 번씩 읽어봐 주시고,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안 하셨다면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네, 더 좋은 집 찾아가지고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